나이스. 일단 넘어갔어요.
내가 생겼어.
야, 쌍문 뛴다, 쌍문 뛴다, 쌍문 뛴다, 쌍문 뛴다. 아, 씨발, 깜 놀래라.
몇 명, 몇 명. 하나 다운. 사 대 사야.
몇 명?
와, 씨발. 아니, 이렇게 해도요?
머리 없이 몇 명이야?
다운.
지르면 안 돼, 형들. 지르면 안 돼.
아이 씨발, 두 명 잡았는데 세 명 남은 거 뭐야? 몰카예요?
어딘데, 어딘데?
에이 에이 에이.
아이, 좋았어, 형.
브리핑이 너무 없다. 브리핑이!
하나 다운. 이 대 이.
어?
형들 나, 나 피일인데 나, 나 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.
어, 애쇼땅.
아이, 설대 앞에, 설대 앞에. 빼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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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꼼.
형, 빨리 눈물이 형님 잡아줘야 돼. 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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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.
어디야? 내 거야.
밑에, 밑에.
어, 나이스!
야, 다들 방송 와서 개새끼들아 구독해.
잘 찾았다. 나 못 찾았는데.
아, 아,
구독하라고.
이, 아이, 씨발.
아.
아.
이걸 이겨, 이걸 이겨, 이걸 이겨, 이걸 이겨.